맞습니다.
그래서 앞을 보면 여기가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게 사실 해 질녘쯤 돼서 오면은 해가 뉘엿뉘엿할 때쯤 오면 훨씬 더 멋있습니다. 이 분위기가. 그래서 이 왼쪽은 샵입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면 뭐 기념품들, 뭐 스머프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기념품들을 판매하고 있고, 이 오른쪽도 기념품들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자, 이 거리를 보면 또 거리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쭉 길이 펼쳐져 있게 되고, 저 앞쪽에 저 파란색으로 보이는 저게 드림웍스입니다. 드림웍스 영화 배급사죠. 저 안이 이제 들어가면 실내로 여러 가지 마다가스카 또는 뭐 드래곤 길들이기 등등 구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 저희는 지금 들어오자마자 바로 직진을 한 거고, 여기 지금 저 앞에 조그만 분수가 보이는 곳에서 왼쪽으로 가면 라이언스 게이트, 그리고 오른쪽이
그렇죠. 오른쪽으로 가면 뭐 스머프 빌리지가 있고 또 뭐 하나가 있죠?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오른쪽에 두 개, 왼쪽에 하나, 가운데에 드림웍스라고 하는 곳이 있게 됩니다.
뭐가 있었지? 자, 어디를 먼저 가볼까요 그러면?
콜롬비아죠, 콜롬비아.
아, 맞다, 콜롬비아 픽처스.
콜롬비아가 있었죠.
맞다, 맞다, 콜롬비아 픽처스.
제일 먼저 스머프 빌리지를 그럼 가볼까요?
스머프 빌리지?
네.
오케이.
스머프 빌리지에서 뭐를 탑승한다고 했었나요?
그래요? 네, 뭐 한번 뭐 타봅시다.
네. 그 조그만한 거.
빌리지에서.
예.
Lion Gate side and Columbia.
잠깐만. 저기 좀 찍고 갑시다. 저기 지금 어마어마한 롤러코스터를 봤어.
Yeah, and also we're opening two other roller coaster.
짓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저거 지금? So under construction, right?
아,
아.
One is John Wick.
지금 두 개를 더 만들고 있대요.
One is John Wick and one is Now You See Me. So two movies.
아,
And it will be really cool because you see the construction.
와, 씨, 저거 쩐다, 야. 저거 좀 찍어봐라.
야.
It will build as
저희가 여기는 지금 라이언스 게이트라고 하는 하나의 섹션입니다.
the theme of that Continent Hotel.
근데 저 겉을 보면
I don't know if you watch the
Is it
지금 현재 저
movie.
cigarette?
롤러코스터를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중이라고
No.
Looks like a cigarette.
합니다. 네. 약 2달 정도 내로 만들어서 오픈을 한다고
It's that in that Hunger Games.
It looks like a cigarette.
하네요. 네.
아, 이제 헝거게임? 야, 난 이게 저건 줄 알았는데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요거 있잖아요.
Yeah.
요거 담배꽁초 박아놓은 거 같이 생기지 않았어?
예.
근데 이게 헝거게임에 나오는 그런 구조물이래요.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저 지금 어마무시한, 어? 이거 봐. 이거 미쳤다, 이거.
예.
와, 이거 대박인데, 요거.
예.
Do you want to take a ride of the bullet train?
No.
아, no.
<laughs> 박 팀장 저런 거 탈 수 있나?
못합니다, 저런 거. 네.
<laughs> 자, 어쨌든 여기 라이언스 게이트가 아마도 제일 무서운, 제일 재미있는 거가 아마 제일 많을 거예요.
좀 못하고. 무서운 것들이 많이 있는 곳이죠. 네.
그리고 저기 스머프 빌리지 있네.
어?
스머프 빌리지 쪽으로 지금 이동합니다.
And here it's the Hollywood Theater. We have the type of show, so it's a stage show.
아, 오케이.
Like the real cast will perform, like the dancing perform. Yeah.
여기 스텝업 쇼 있는데 이거 본 적 있어요? 혹시?
저는 못 봤습니다.
볼만해. 진짜 볼만해. 여기 스텝업 쇼 하는데 진짜 재밌어.
오후 3시 30분이랑 6시 30분에 공연을 한다고 되어 있네요. 네.
6시 30분 거 봤는데 되게 재밌어요.
네.
진짜 진짜 재밌어. 볼만해. 그래서 보통 우리 스텝업 쇼라든지 이런 거 어디 뭐 극장 가서 보려면 뭐 5,000원, 10,000원이라도 주고 보잖아요.
그렇죠. 여긴 다 무료죠.
근데 그런 게 다 그냥 무료로 해줘요.
네, 티켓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약간 그 정도 quality예요. 우리가 대학로 가서 보는 그런 공연 quality야. 조금 짧다 뿐이지 진짜 잘해요.
어,
막 한 막 20명 정도 나오나?
음,
해가지고 막 춤추고.
음,
Like the real cast will perform, like the dancing perform.
음.
Yeah.
여기 스텝업 쇼 있는데 이거 본 적 있어요? 혹시?
저는 못 봤습니다.
볼만해. 진짜 볼만해. 여기 스텝업 쇼 하는데 진짜 재밌어.
오후 3시 30분이랑 6시 30분에 공연을 한다고 되어 있네요. 네.
6시 30분 거 봤는데 되게 재밌어요.
네.
진짜 진짜 재밌어. 볼만해. 그래서 보통 우리 스텝업 쇼라든지 이런 거 어디 뭐 극장 가서 보려면 뭐 5,000원, 10,000원이라도 주고 보잖아요.
그렇죠. 여긴 다 무료죠.
근데 그런 게 다 그냥 무료로 해줘요.
네, 티켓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약간 그 정도 quality예요. 우리가 대학로 가서 보는 그런 공연 quality야.
음.
조금 짧다 뿐이지 진짜 잘해요.
어,
막 한 막 20명 정도 나오나?
음,
해가지고 막 춤추고 스텝업 이렇게
음. 그렇죠. 비보잉처럼 하고 다 하나요?
잘하더라. 근데 사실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잘해.
네.
자, 스머프 빌리지 왔네.
자, 여기가 바로 스머프 빌리지입니다.
좀 내려야겠다, 가격.
그래서 들어가면 뭐 스머프 스튜디오 체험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기구 같은 걸 타가지고 한 바퀴를 쭉 돌아보면서 총을 이렇게 가상의 총으로 스크린으로 쏴가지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했던 거 요거입니다. Can we try this one?
Yeah, but not here, behind it.
아, 오케이. 일로.
Yeah, this one is okay. Baby, right?
자, baby ride라고 하는 요거를 저희가 한번 탑승을 자신 있게 저도 탈 수 있는 게 바로 요거죠.
자, <laughs>
이거 나름 재밌습니다. 이게 청룡열차 같은 느낌이고.
쳐다도 안 볼 것 같은데 혼자 왔으면. <laughs> 스머프 빌리지에 있는 가장 baby ride를. 야, 씨. 저거야?
네, 저겁니다. 근데 되게 재밌습니다.
Not here,
아,
저게.
behind it, it's the entrance.
보여드려봐 이거.
자, 요겁니다.
저거 지금 박 팀장이 탈 수 있는 맥시멈의 ride라고 합니다.
요거 지금 가고 있죠. 지금 탑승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성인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laughs>
자, 저희가 지금 요거를 탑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줄 1도 없다 이거.
첫 탑승인데 요 보면은 Q Fast라고 적혀 있죠. 이게 fast track 그리고 일반입니다. 이게. 그래서
뭐야,
하는 그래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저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사람은 한 명이죠, 지금.
혼자 타는데 진짜?
네, 혼자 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롤러코스터의 또 장점은 다 탑승하고 이제 내리려고 하는데 한 번 더 타고 싶다. 그냥 손가락으로 1을 표시하면 바로 다시 한 번 더 태워줍니다. 내리지 않고. 그래서 내리지 않고 그냥 계속 탈 수 있는 그런 릴레이 시스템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죠.
또 뭐?
자, 벌써 다 왔습니다, 저희.
이제 뭐 이게 운영비가 나오나? <laughs> 자, 항상 올 때마다 그런 게 걱정되지만 돈 없습니다.
자, 저희가 왔습니다, 지금. 원래 이런 놀이기구는 저 맨 앞에서 타야 할까요?
여기 앞에 타? 어디 타?
네, 여기 사람이 타려고 하니까 맨 뒤에 탈까요, 그러면?
그래?
어디 탈까요?
중간쯤 탈까?
아, 여기 맨 앞이 여기 있네요.
여기 lady
아, 여기 있는데.
don't sit.
근데 이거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
이걸 빼시죠.
이거 빼자.
아, 오케이, 뭐 그래.
이걸 빼고
아예 빼라고 할 겁니다, 아마.
네, 저 옆으로 빼. 이렇게 뺄게. 자, 이거를 잡고 탈 수가 있다고 하네요. 신기하네.
충분히 잡고 탈 수 있죠, 이거.
충분히 <laughs> 잡고 탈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그런. 그래서 어떻게 이걸 앞을 찍어야 돼, 뒤를 찍어야 돼? 자, 이제 탑니다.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있는데, 아, 뒤에 사람 얼굴 보이는구나. 아, 저기 아줌마 애기 얼굴 보이고 안 됐다. 어이씨, 그러면 앞을 찍어야지. 뒤통수 찍어야지. 이렇게 여기 이거 좀 닦아봐. 이거 렌즈 좀 너무 더럽잖아. 아, 이거 손으로 닦으면 그게 되냐? 간다, 간다. 자, 간다, 간다, 간다. 갑니다.
이게 사실 또 굉장히 가파릅니다, 이거 보면은.
가파르다고 이게?
네, 이거 올라갈 때 또 긴장이 되죠? 상당히 긴장됩니다, 지금. 이게 아이를 위한 게 아닙니다. 여기 타고 있는 사람 중에 아이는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요 라인을 넘어갈 때 굉장히 이게 아주 스릴이 있죠.
뭐가 이게 씨.
어이씨.
무서워!
야, 이거
굉장히 스릴 있습니다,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아니, 이게.
멀미납니다, 지금 갑자기.
<laughs> 잠깐만, 이거.
너무 오랜만에 타니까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잠깐만, 이거.
이 멀미 납니다, 이거 지금.
이거 짐벌.
또 한 번 더 타라고 지금 한 번 더 보내지 않습니까, 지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짐벌이 정신을 못 차리는데. 잠깐만, 이게 짐벌을 끄고 내가 잡아야겠어. 짐벌이 정신을 못 차리네, 이게. 아이씨. 진짜 이거 한 번 더 태워주네? 아이씨. <laughs>
멀미 납니다, 이거 지금.
뭐 이거 가지고 그래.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야, 근데 이거를 가지고 타게 해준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네.
예, 아우. 어우.
오, 오, 야, 오, 오, 야, 젠장.
오.
야, 씨. 어우, 씨. 아, 힘들다. 자, 다시 돌아왔어. 그만, 그만, 그만. 자, 이제 다른 데도 보여드릴 게 많아서. 아, 힘들어. 그만. 자, 이제 다른 데도 보여드릴 게 많아서. 아, 힘들어. 아, 씨.
How was it?
It's good. <laughs> 이게 라방이 되는구나, 이걸로. 아, 이제 다시 이거.
They be right.
상당히 멀미가 납니다, 이거 지금.
So who's your client nowadays? Europeans?
Europeans, yeah. And also from Middle East. Yeah.
From different Emirates?
And also, like the Middle East, the close by countries. Oman closed. However, we have Bahrain, like Israel, etc.
I see.
So.
오. 자, 이게 이렇게 해서 하나 탔고, 사실 더 많아요, 안에 들어가면. 근데 스머프 빌리지의 느낌을 좀 보여드리려고 탔는데 어지럽네. <laughs> 자, 이제 어디 가죠, 이제?
멀미가 납니다, 이거 지금. 자, 다음은 콜롬비아 픽처스인가요? 네, 바로 앞을 보면 요 콜롬비아 픽처스, 요것도 제작사죠?
콜롬비아 픽처스도 되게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영화 많이 보시니까. 저거 많이 봤죠? 저렇게 생긴 거.
네. 여기입니다.
여기도 되게 넓어요. 여기도 재밌는 거 많아요. 이 안에도.
여기가 아마 뭐 귀신의 집이랑 이런 것들이 아마 마련이 여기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약간 좀 호러하게 깜짝 놀래키고 하는 이런 공간들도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다 기념품 샵들이 다 있고요.
야,
여기 푸드코트들도 다 위치해 있습니다. 뭐 아이스크림이나 마실 것들을 먹을 수 있는 이 공간들. 이 모양이 지금 아이스크림 모양이죠, 지금? 네.
그러네. 아이스크림이 흘러내리는 모양의 로 지붕을 만들어 놨네요.
네. 그렇죠.
저기 자이로드롭 같은 거 하나 있네.
저 앞에 보이는 게 자이로드롭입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저거. 네.
오른쪽에도 꽤나 큰 롤러코스터가 있네.
여기도 롤러코스터가 하나 있고요.
아, 고스트버스터스다, 그지? 이거 고스트버스터스.
아, 네.
야, 여기 다 놀이기구 하나하나가 테마가 있어요. 그런 영화.
그렇죠.
영화 테마가.
저렇게 해서 내려오네요, 그냥.
야, 저 남자들이 저러고 타냐? <laughs> 남자 둘이 저러고 타냐? 쟤네 약간 뭐냐? <laughs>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높은 곳에서 내려오는 거죠. 아, 저게 그 아마존 같은 그겁니다.
아마존 익스프레스 같은 거.
예. 아마존.
저거가 여기서 아마 가장 인기 많은 것 중 하나일 거예요.
저거.
It's
This way?
알지?
so you will see Hotel Transylvania, Ghostbusters, and also that blast off from the Zombieland, that the free fall.
아하. 좀비랜드가 있다고 하네요. 좀비랜드가 그 무서운 그건가?
그렇죠? 네.
What is this big building?
This is Ghostbusters.
아.
That's a little ghost.
아, that is Ghostbusters.
I'm sure you will see. Maybe you have different name in Korea.
Yeah, I know, I know. I know Ghostbusters.
Ah, yeah. Okay.
그 하얀색 유령 모양의 그거죠?
Because in China we have different name, Chinese name.
You guys always translate in Chinese, I know.
네.
<laughs>
<laughs> Yeah. So yeah, this is the Ghostbusters, and then we will have the whole castle for Hotel Transylvania.
야, 이거 좀 보여줘봐. 고스트버스터스. 이거 옛날 영화인데 다 알 거야.
요 유령 모양 한번 보셨죠? 네. 네, 요 모양.
이거 유명하잖아.
의자 위로 올라가고.
다시 스머프 빌리지 쪽으로 돌아온 건가?
여기로 이제 나갈 수 있는데 잠가놨나 보네요.
So basically, Smurf and Columbia is connected, and the Lion Gate is over there.
오케이. 아,
And
아니, 저희 지금 라이언 게이트 들어가질 않았어요. 아까 그냥 겉에만 보여드리고.
그렇죠. 네.
거기도 뭐가 엄청 많아요. 이거 다 보여드리면 이거 뭐 안 끝나 오늘. 그래서 지금 안에 몇 가지들만 딱딱 보여드릴게요. 아이고야. 어? 그럼 아까 그냥 그쪽에서 이렇게 볼 걸 그랬다. 다시 여기로 왔어.
예, 바로 나가도 되는데. 그래서 스머프 마을로 다시 들어와서 저희는 지금 바깥쪽으로 나가서 드림웍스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지금 모션 게이트라고 하는 이 한 곳에 들어있는 다 섹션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놀이공원 4개라고 하는데, 뭐가 있죠? 그 레고랜드, 레고랜드 워터파크, 그리고 볼리우드, 그리고 모션게이트 이렇게 있는데, 모션게이트 하나만 하더라도 존이 이렇게 되게 많잖아요.
할리우드, 그렇죠.
아까 그 레고랜드에서도 뭐 시티 킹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듯이 여기도 굉장히 많이 존이 나눠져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영화 컨셉으로 해서 나눠져 있다는 거. 그리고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놀이공원을 즐길 수 있는 두바이 놀이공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카메라로 좀 바꿔서 보여드릴까? 지금 보시.
자, 바로 여기입니다. 드림웍스.
나가면 저기 또 저기 뭐야 동상들이 있잖아요.
네. 이 모양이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구름 모양으로 이렇게 쭉 해서, 네, 그렇죠.
진짜 뭔가 좀 꿈속으로 들어가는 느낌? 구름 위로 들어가는 느낌? 그래서 그 드림웍스 하면은 그 로고 아시죠? 그 초생달 위에서 낚시하는 애.
그렇죠.
예, 여기 딱 있잖아 지금.
예.
여기 초생달 위에서 낚시하는.
그 로고가 지금 여기에 지금 딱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드래곤 길들이기 동상이 있고, 그리고 여기 마다가스카르.
드래곤 길들이기 동상, 여기 마다가스카르가 있고요. 그리고 쿵푸 팬더도 있습니다.
자, 코로나 19 사태 이후로 모든 실내 공간에서 인원수를 제한하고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써 있네요. 1261명까지 들어갈 수 있대요.
아, 최대 1261명.
그러니까 이렇게 제한된 상황에서도 1261명이 들어가는 실내니까 엄청나게 큰 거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기념품 샵이 또 바로 왼쪽 오른쪽으로 나오게 되고 바로 앞에는 또 굉장히 큰 조형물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슈렉, 마다가스카, 드래곤 길들이기 모든 것들이 모여있는 동상이 있습니다.
어디 먼저 갈까? 슈렉 먼저 가볼까?
슈렉으로 가시죠. 자, 첫 번째 슈렉 섹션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갔다가 여기 가끔 보면은 장화 신은 고양이가 인형탈 쓰고 여기서 사진 찍어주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있죠.
여기 지금 요거 양파 마찬가 마늘 마찬가 저기에서
네, 네. Photo spot이죠. 네.
그 장화 신은 고양이가 가끔씩 등장해요. 오늘은 안 보이네. 이렇게 있고
여기가 슈렉 Journey라고 해가지고 여기 기구 같은 거 이렇게 간단하게 뭘 타가지고 또 슈렉에 대한 일화 같은 거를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면서 보는 겁니다. 여기가.
Yeah, this is also a slow ride. Go through the stories.
Right.
그래서 이게 그 어른들이 오셔도 재밌는 게 이게 그 여기는요 그 되게 무서운 것들도 있는데 방금 이 친구가 말했듯이 slow ride라 그래가지고 여기 컨셉이 되게 영화잖아요.
또 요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방금 그 슈렉 같은 것도 이 영화 보는 듯이 움직이면서 이 슈렉의 전체적인 스토리를 보여주는 관람하는, 그래서 그냥 영화, 짧은 영화 본다라고 하는 컨셉으로 ride를 타시면은 그런 것들도 꽤 있어요.
천천히 관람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르신들 모시고 와도 꽤 괜찮아요.
놀이기구를, 그렇죠.
여기
놀이기구 못하는 사람도 와가지고 즐길 수 있는 거리들이 많다는 거죠.
놀이공원이다 그러면 막 무섭고 막 물에 젖고 막 이런 것들만 상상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것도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재밌습니다.
자, 바로 저희는 다음 섹션 드래곤 길들이기. 이 왼쪽은 또 마다가스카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First.
드래곤 길들이기.
드래곤 길들이기 먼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천장 위에서
여기에 바이킹이 있죠?
Yeah.
조그만 바이킹도 있고 여기서 메인은
So mainly two. One is pirate ship over here, and one
바이킹.
바이킹이 저쪽에 있습니다.
is the roller coaster that it will come like a
근데 여기도 보면
저 위에서 타는 거
indoor and yeah.
아니 일단 너무 잘 만들어 놨어 솔직히.
아,
아까 그 슈렉 마을도 그렇고 이거 꾸며놓은 거 보면은 솔직히 진짜 잘 꾸며놨어. 그래서 이거 드래곤 길들이기도 그 롤러코스터를 저 천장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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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가지고 쭉 오거든요.
맞아요.
저기 위에 레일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타는데 드래곤이 알에서 태어날 때부터 길들여서 트레이닝하는 과정을 보여줘 또 그게 롤러코스터가.
그렇죠. 네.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And also you can meet the Toothless over here. It will be a character appearance.
이렇게
It will be over there.
여기는 조그만 바이킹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자, 또 가보면
Do you want to take this ride?
No.
Dragon Glide.
Yeah. Dragon Glide is one of my favorites.
We can, yeah, it's my favorite as well.
Ah, yeah, cool.
Do you think we can bring this one?
I don't think the stick, but maybe the camera. I'm not so sure, but we can check with them.
Yeah, maybe. Can we ask? Yeah, maybe.
Yeah.
한번 더 이거 한번 타볼까 그러면? 아, 라방이니까 하나 정도 더 타볼까요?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게 소지품 어디다가 막 놓고 막 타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맞아, 이거 소지품 놓고 타는데 원래 이쪽에다가 한번 들어가 보지 뭐.
예.
Hi there. My name's Hiccup. I know, I know, but before you say anything, Hiccup is a respected Viking name.
자, 지금 드래곤 길들이기라는 섹션에 와서 또 다른 라이더를 한번 타보기 위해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
فقدموا بهدوء وبحذر شديد على الممشى المتحرك.
옆에 두죠, 여기.
이것도 빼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빼는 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빼고 한번 해볼게요. 되나? 제거를 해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 바로 바로 저렇게 다 닦는 모습.
No phone.
어?
No phone.
카드?